음, 초기 시장에서는 개인들이 참여를 하면서 변동성도 컸고 뭐 시장 펀더멘탈도 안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이후에 점점 더 이제 기관과 국가들이 들어오잖아요. 이게 되게 독특한 자산이에요. 왜냐하면 어, 다른 자산들은 이게 스마트 머니부터 먼저 들어오고 개인들한테 이렇게 쫙 이렇게 뿌려지는 이런 단계잖아요. 어, 우리 막 고래들이 들어오고 스마트 머니가 들어오고 그것들을 이제 개인들이, 딱 주식이 그런 거잖아요. 어떤 회사가 초기에는 스마트 머니들이 초기 탁 투자를 해놓고 또 특정 자격 이상을 가진 기관들이, 투자기관들이, 그리고 이게 주식 상장이 되면서 개인들한테 이제 그 공개돼서 거래할 수 있는 이렇게 되는 건데, 비트코인은 좀 반대, 풀뿌리, 풀뿌리부터 해서 이렇게 약간 개인들, 이 가치를 아는 개인들이 먼저 이 자산을 구하고, 그러면서 아, 기관들이 이 자산에 대한 신뢰를 갖게 되고, 그래서 요즘처럼 또 국가도 야, 이 자산 국가도 좀 가, 가지고 있어야겠네, 필요하다, 어, 성장하고 이런 단계로 올라가는 좀 약간 좀 반대 방향의 느낌이 좀 있는, 정부나 기업이 사들였다고 해서 비트코인의 고유한 그 가치 전송, 검열 저항성 이런 것들이 그 기능이 바뀌는 건 아니죠. 어, 그래서 원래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전송, 전송 또는 이전을 했던 것도 그대로 활용할 수 있고, 또 어떤 국가에서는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금융 시스템 잘 된 국가에서는 뭐 기관이나 국가 많이 보유하고 있고, 뭐 이제 블랙락 같은 기관이 비트코인을 몇, 몇 개 보유하고 있나요? 백만 개 보유하고 있나요? 보유하고 있고, 얘네들이 이거 증권으로 만들어서 주식시장에서 간접 상품을 거래를 하게 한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니까 뭐, 어, 딱 그렇진 않지만 여러 면에서 좀 활용이 될 수가 있다. 어, 그게 제한되진 않습니다. 그 자체가. 음. 정확히는 반감기에 대해서 인식 좀 변화를 하고 있어요. 이천십육 년에 그 전 같은 경우는 반감기가 악재로 바라보는 면이 있었어요. 왜냐면 반감기가 있으면 공급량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공급량이 절반으로 줄어들면 채굴자가 돈이 안 되게 이탈을 하고, 채굴자들이 돈이 안 돼서 이탈하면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약해지겠죠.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약해진다는 얘기는 채굴파가 약해진다는 거, 그만큼 해킹에 또 취약해진다라고도 산술적으로 볼 수 있는데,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지금은 우리가 반감기를 그렇게 보진 않잖아요. 지금은 공급량이 절반으로 줄어들어서 더 희소한 자산이 되어가고 있다. 호재로 인식을 하잖아요. 어, 이렇게 이제 반감기에 대한 인식은 좀 바뀌었는데, 여기에서 두 가지 포인트를 보면 어, 실제 산술적으로는 방, 줄어드는 양에 이 영향을 미치는 거는 해가 갈수록 더 미미해요. 총량이 많아지고, 뭐, 그러니까 최초에는 십 분당 오십 개에서 스물다섯 개, 스물다섯 개가 줄어드는 거였고, 그때 총 발행량 대비해서 이 비중 크잖아요.
근데 지금은 육 점 이오 개에서 삼 점 일이오 개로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총량도 많아. 총 구백만 개에서. 그러니까 줄어드는 비율 자체는 시간 지날수록 되게 작아지는 거죠, 비율 자체는. 근데 산술적으로 영향은 더 적게 미치는데 사람들이 이제, 이제 반감기에 대해서 이해하는 수준들이 계속 이제 높아지고 알잖아요. 더 많은 사람들이 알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느끼는 이제 심리적인 어떤 영향들은 커져가고 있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마치 지금 뭐 연, 우리가 에프오엠씨 회의를 계속 뭐 이제 눈, 눈 이렇게 비비면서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금리가 어떻게 되나, 파월이 무슨 말을 하나, 그쵸? 근데 그 금리를 보는 이유는 아, 시장에 달러 유동성이 더 많아질 거냐, 아니면 긴축을 해서 시장에 있는 유동성이 빨리 들어갈 거냐, 이걸 보기 위함이고, 이게 내 투자 시장 연결돼 있다는 건데, 비트코인은 그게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사 년 뒤 특정 날이 되면 공급이 절반으로 줄어든다. 마치 뭐 금리가 절반으로 갑자기 오르듯이, 어, 뭐 그런, 그런 느-, 느낌이니까요. 이제 영향을 미치는데 분명히 이제 두 가지 면을 좀 같이 고려를 해봐야 된다. 근데 반감기의 영향은, 음, 저는 그냥 그, 그 두 가지 고려했을 때도 반감기 영향은 점점 더 줄어들 겁니다. 음, 줄어들 겁니다. 채굴은 되게 중요한 산업이죠. 그 마치 그 트럼프가 그런 비유했던 것 같긴 한데, 비트 채굴 산업은 마치 이십 세기 산업혁명 때 철강업과 비슷하다. 어, 모든 산업이 근바, 근간이 좀 되긴 해요. 일단 주, 중요하다. 근간이 되는 건 맞고요. 음, 아마 이제 과거에는 그냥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강화시키고 요런 쪽에만 채굴 산업이 쓰였어요. 근데 이게 아마 발전, 변할 거예요. 이제 채굴만 하면 경쟁력 사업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업이. 그래서 점점 더 이게 채굴은 결국 전기를 써서 비트코인을 만들어내는 과정이니까 값싼 전기가 필요하니까 값싼 전기가 친환경 전기 보통 이고요. 그래서 아마 그 채굴 기업이 에너지 비즈니스를 같이 하게 되는 케이스가 지금 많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채굴 기업이 에너지 기업 인수한다거나 또 에너지 기업이 채굴 사업을 같이 한다거나. 근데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이제 재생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제 잉여 전력들, 그러니까 전력 생산 간헐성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태양열, 풍열, 뭐 이십사 시간 동안 꾸준히 생산되지 않잖아요. 태양열 하루에 다섯 시간, 뭐 풍력도 뭐 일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간헐성 문제 때문에 전력의 이제 잉여 전력들이 발생을 할 때 채굴이 그런 것들을 메꿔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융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앞으로는 이 채굴 기업이 결국은 전력 인프라들이 잘 갖춰져 있는 환경이죠. 채굴 사업을 하려면. 근데 이런 전력 인프라를 가장 많이 필요로 하고, 필요로 하는 요즘 가장 뜨거운 분야가 있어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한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땅이 문제가 아니라 엄청난 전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전력 인프라 갖춰진 곳이 필요해요. 어, 전력의 문제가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 채굴을 하는 그 섹터와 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의 또 융합이나 연결도 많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 미국에서는 또 그렇게 많이 진도 나가고 있고 그런 면이 좀 중요하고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질문하실 때 그 질문이 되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채굴 비즈니스 한다고 할 때, 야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그 몇 개 안 남은 거 채굴하는데 그렇게 많은 돈이 투자되고 그런단 말이야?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채굴은 약간 재밌는 게 그 그러니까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약간 정직해요, 나름. 그러니까 채굴을 해서 갑자기 일확천금이 될 수는 없어요. 근데 채굴 산업을 하면 약간씩 버는 거예요, 그냥. 비트코인이 오르든 떨어지든 약간씩 버는 거예요. 때로는 약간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약간 마진을 먹는 비즈니스인 거예요. 그게 가능한 이유는 채굴량이 얼마 안 남아 있더라도, 어, 안 남아 있더라도 그만큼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은 이 채굴 마진이 남죠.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죠. 떨어지면 채굴자들이 또 이탈을 하니까 채굴 난이도가 쉬워져요. 난이도가 쉬워지면 그만큼 채굴에 들어간 비용이 줄어들죠. 그래도 마진 약간 남아. 근데 비트코인이 진짜 막 이억, 삼억, 사억이 돼서 엄청 많이 남을 것 같지만 올라가니까 또 경쟁이 치열해지니까 경쟁이 치열해지니까 또 이제 채굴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 전기료, 채굴기. 그게 또 약간 남아. 뭐 그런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채굴은 그런 면에서 일확천금은 되게 힘들겠지만 약간의 그런 비즈니스 구조 만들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아까 에너지 산업, 재생에너지, 뭐 에이아이 데이터 반도체 센터 이런 것들을 잘 융합을 했을 때는 진짜 매력적인 비즈니스를 만들 수 있는 환경이 될 수도 있죠. 어, 이거는 뭐 사실 먼 미래보다도 짧은 미래에는 이게 뭐 기존 금융 시스템이라고 하면 우리가 뭐 달러를 대체한다, 뭐 기존 전통 금융 시스템이 다 무너지고 뭐 탈중앙 금융 시스템 대체한다, 뭐 이런 이제 뭐 전망이나 이런 것들인데, 아마 단기적인 미래에는 대체가 아니라 상호 보완적인 관계로 갈 가능성이 크고요. 그게 더 잘 어울리긴 하고, 비트코인은 아마 궁극적으로는 음, 그러니까 궁극적인 어떤 담보자산의 역할을 많이 할 걸로 좀 생각이 돼요. 담보자산. 그러니까 그게 과거에 금이 그런 역할들을 수행을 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왜냐면은 이제 각국의 통화들이 되게 약화가 되고, 각국의 법정화폐들이 되게 약화가 되고 있는데, 그런 약화가 되어 있는 법정화폐들의 어떤 가치를 좀 밑에서 받칠 수 있는 그런 담보자산의 역할로도 갈 수 있겠죠. 미국이 지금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하려고 하는 이유도 그런 면이 사실 존재를 하니까요.
뭐 그런 그런 면이 좀 있고, 그 이제 약간 이전에도 좀 약간 얘기 들었던 것처럼 이제, 이제 글로벌이 어떤 좀 블록화된 환경, 어떤 지정학적인 좀 변화 때문에 어떻게 보면 글로벌의 국가 간에도 그 신뢰가 되게 많이 떨어지는 환경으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어, 어떤 공통적으로 담보자산의 역할이나 뭐 중립적인 자산의 역할이나 이런 것들을 아마 비트코인이 더 수행을 할 가능성이 클 것 같고, 그, 그보다 이제 신뢰가 나왔기 때문에 그, 그도 이면에 더 큰 범위에서 <laughs> 저걸 보면 그 신뢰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게 신뢰가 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뢰를 주는 주체가 변화하고 있거든요. 예전에는 그 신뢰가 지역적인 신뢰로부터 시작을 한 거죠. 이게 지역적인 동네, 어, 동네 어르신, <laughs> 네, 뭐 봉건사회, 뭐 이런. 근데 그게 이제 약간 제도화된 신뢰로 넘어왔죠. 그러니까 우리가 국가나 국가에서 만든 제도권 아래에서 비즈니스하는 금융, 금융 시스템이나 이런 시스템을 신뢰를 할 수 있게, 있게 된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가 뭐, 뭐 달러 금, 달러 기축통화 체제에서의 여러 가지 무역 결제나 금융 시스템을 이용하는 것도 그런 제도적인 신뢰가 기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게 믿고 투자를 하는 거죠. 어, 국가에서 잘 관리해 줄 거니까 이런 게 좀 있는 거죠. 근데 그 신뢰가 이제 결국은 이제 글로벌이 계속 블록화 문어 블록 분리가 되면서 그런 것들이 점점 약해지는 시기가 오는 거고, 그런 자리를 이제 탈중앙화된 신뢰, 그러니까 네트워크적 신뢰가 좀 커버를 하게 되는 단계. 그러니까 네트워크적인 게 결국은 특정 주체가 아니라 어떤 탈중앙화된 개인들이나 이런 형태들이 이제 어, 탈중앙화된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신뢰를 주는 그 대표적인 자산이 뭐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이고, 음, 그래서 신뢰를 주는 주체로 좀 뭐 설명이 들어가면 그런 부분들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그게 가장 단기적으로는 현실적인 시나리오 같아요. 어, 금을 대체하는 자산의 성격, 어, 첫 번째 타겟으로 하는 거기도 하고, 뭐 가격이나 시가총액 기준으로 보면 금의 시가총액이 첫 번째 타겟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면을 우리가 약간 이제 볼 수 있었던 게, 작년 이티에프가 미국에 승인이 됐을 때 어, 금 이티에프에 있는 자금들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되게 많이 넘어와서 금 이티에프 에이유엠은 떨어지고 비트코인 이티에프 에이유엠은 늘어나는 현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비슷한 성격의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에이유엠, 총 에이유엠을 보더라도 금은 이티에프에 있는 이십 년 전에 시작했는데, 이십 년 전에 시작한 금 이티에프 총 에이유엠보다 단지 일 년이 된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들어간 에이유엠 총 운용 자산이 넘어섰거든요.
그런 면들이 좀 어, 금, 금과 비트코인의 부분에서는 좀 설명드릴 수 있는 포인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아까 이제 뭐 금융 시스템을 대체할 것 같냐라는 질문의 답변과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보완재로 많이 사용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딱 보세요. 트럼프 행정부가 어, 비트코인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가 일기 때, 일기 때 트럼프가 트위터에서 어, 비트코인 scam이다. 어, 비트코인은 달러 대체할 수 없다. 어, 이런 이제 표현들을 되게 많이 썼거든요. 그, 근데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이 되게 우호적이 됐잖아요. 그 이유는 결국 비트코인이 그 달러 기축 체제, 달러의 가치를 더 지속하고 유지시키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체제가 아니라 어, 비트코인을 잘 보유를 했을 때 비트코인이 지금 뭐 미국의 부채 문제 해결이나 음, 이런 것들에 있어서 어, 달러의 가치를 좀 받쳐주지 줄 거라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보완제 역할일 것 같습니다. 적어도 우리 생에. 아니 그렇게는 뭐 그것도 이제 아까 비슷한 관점인 것 같아요. 어, 스테이블 코인이 스테이블 코인이 몇 가지가 있죠. 음, 하나는 스테이블 코인은 crypto 세계에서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안정화된 도, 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crypto world가 있고 리얼 월드가 있잖아요. 리얼 월드에서는 그냥 뭐 자국 법정화폐 이렇게 주고받고 결제도 하고 쓰잖아요. 근데 crypto world로 들어가면 이제 일반 우리 돈을 거기서 쓰기 힘들거든요. 뭐 smart contract로 이루어진 여러 가지 어, 프로덕트도 있고 그때 스테이블 코인 활용도가 되게 좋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곳에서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돈이다. 첫 번째. 어, 그랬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제 과거에는 이제 달러를 이제 그 전 세계에 있는 국민들이 달러를 자기 지갑에 보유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서 이거를 전 세계 국가에 있는 개인들한테까지 그 달러를 침투시키는 역할을 하는 코인의 형태로. 그래서 어, 만약 피디님 지갑에 지금 달러는 안 들고 있더라도 만약에 코인 투자를 시작하시면 피디님 계정에 스테이블 코인은 갖고 있을걸요? 왜냐하면 비트코인도 사야 되고 이더리움도 사야 되고 비트코인을 팔았을 때 스테이블 코인을 받기도 하고 혹여나 DeFi 서비스를 한다거나 하면 스테이블 코인이 들어가야 되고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형태로 좀 이어지는 거죠. 그게 대체라고 하는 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런 관점이랑은. 네. 네, 그렇게 좀 많이 활용은 될 것 같은데 그 대체 개념하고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